샬롬, 한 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부터 우리는 성경 스케치 이제 구약을 끝내고 신약을 시작하겠습니다. 자그마치 구약을 마흔여섯 번에 걸쳐서 살펴보았는데요. 신약은 한 이십 번 정도 대충 하게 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신약은 훨씬 구약보다는 우리가 이해하기 쉽고 또 성경을 구약에 비해서 잘 알기 때문에 여러분이 재미있게 넘어갈 것입니다. 오늘부터 함께 신약을 공부하는데 더 최선을 다해서 이 일에 참여하시길 바라고 성경을 부지런히 읽어야 합니다. 성경을 읽지 않으면 제가 하는 이 성경 스케치가 무의미해져요. 이것은 여러분이 성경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조직화하고 체계화해서 성경 읽도록 그리고 성경을 잘 이해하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이지 성경 자체를 가르치는 프로그램은 아닙니다. 함께 기도하실까요? 하나님 아버지, 사십칠 일 동안 구약 성경을 함께 스케치하며 공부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 기나긴 시간 동안 지치지 아니하고 또 따라온 성도들 하나님 복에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부터 신약을 함께 공부해 나가는데도 우리가 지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지혜의 영과 지식의 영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이천 년 전에 그 말씀이 어느 우리의 생애 가운데 와닿게 하시고 우리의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 말씀을 좀 더 정확하고 바르게 이해하는 큰 밑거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 베푸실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화면을 보실까요? 이제 예수님 시대에 함께 개관을 해나갔는데요. 먼저 오랜만에 한번 인류 역사 전체를 우리 성경, 구약, 신약 역사서 열여섯 권을 중심으로 개관을 해볼까요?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시고 여기, 여기는 아담과 하와로부터 시작해서 우리는 지금 이 시점에 서 있습니다. 화살표로 되어 있는 것은 인류 역사가 아직 끝나지 아니하고 계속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류 역사는 시작은 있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은 언제 하나님이 계셨는지는 하나님의 시작도 끝도 없는 분이지만 인류의 역사는 시작이 있습니다. 언제인지 정확하게 모르지만 우리는 인류, 인류의 역사, 하나님의 아담을 만드신 그때부터 지금까지 성경은 약 육천 년으로 계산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이 인류의 역사를 두 토막을 내면 구약과 신약이 되겠지요. 구약과 신약.
그리고 구약은 다시 두 토막을 냅니다. 뭘 중심으로? 왕국 기점으로, 왕국을 기점으로, 왕국 이전의 시대와 왕국 이후의 시대로. 그리고 신약은 예수님을 기점으로 예수님 이전의, 예수님 이전의 시대와 그리고 사도들 시대로 이렇게 나눕니다. 예수님 이전의 시대가 아니고 예수님 시대죠. 예수님 시대와 사도 이후의 시대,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왕국 이전의 시대, 그 다음을 왕국과 그 이후의 시대, 그 다음 예수님 시대, 그 다음 사도 시대 이렇게 분류를 했고, 왕국 이전의 시대에 대해서는 창세기, 출애굽기, 민수기, 여호수아, 사사기 다섯 권을 가지고 공부를 했고요. 여기 역사가 약 삼천 년의 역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왕국과 그 이후의 시대 여섯 권의 역사서를 가지고 공부했죠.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여기가 약 천 년의 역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예수님 시대 사복음서를 가지고 공부하겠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여기가 약 삼십 년의 시대가 되겠고, 사도 시대, 이게 약 지금 이천 년의 시대가 진행되고 있는 것이죠. 사도행전을 중심으로 살펴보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큰 틀은 인류 역사를 네 사 등분을 해서 살펴보았는데 이게 너무 크기 때문에 우리는 중간 틀을 짰죠. 중간 틀로 왕국 이전의 시대는 일곱 개로 나누어서 왕국과 그 이후의 시대는 네 개로 나누어서 지금까지 중간의 틀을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 시대, 비록 삼 년의 공생애이지만 이 시대는 워낙 또 우리가 공부해야 될 양이 많아서 예수님의 생애를 중심으로 오 기로 나누어서 다섯 등분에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시대도 일곱 등분을 해서 앞으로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나머지는 그냥 넘어가고요. 그래서 이것을 이미지화한 것, 이 밑에 그림 보실까요? 막대기, 파란색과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 파란색은 하나님께서 직접 강림하시거나 관여하셔서 통치하신 시대에 파란색, 그리고 빨간색은 하나님께서 인류를 세워서 통치하던 시대. 이것은 성경 스케치 저자가 편의상 여러분에게 성경 전체를 이해하기 쉽게 구분한 것이죠. 자, 이 파란 막대가 위에 붙어 있는 것은 천상에서 하나님께서 인류를 통치하던 시대요. 파란 막대가 밑에 있는 것은 이 땅에 인카네이션, 강림하셔서 하나님께서 통치하던 시대. 예수님께서 삼십삼 년 동안 우리와 함께 계셨기 때문에 여기 막대기가 밑으로 내려와 있고, 지금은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막대기가 밑에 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가 뭐예요? 이 이미지를 보시면 예수 그리, 예수님 시대죠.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 시대 삼십 년의 공생애를, 아, 삼십 년의 생애, 공생애는 삼 년이고 삼십 년의 생애를 이제 공부하는데, 예수님의 생애를 큰 사건을 중심으로 나눈다면 예수님의 탄생, 예수님의 세례, 예수님의 시험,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사건, 베데스다 연못에서 삼십팔 년 병자를 고친 사건, 산상수훈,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 십자가에 처형되신 사건, 그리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나타나신 사건, 이런 것들이 굵직굵직한 사건이죠. 이 사건들에 대한 사복음서 기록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모든 사건을 다 사복음서가 공히 기록한 건 아니고 어떤 복음서는 있기도 하고 어떤 복음서는 없기도 해요. 예수님의 세례받은 사건 같은 경우는 사복음서 전체에 나타나 있지만 성전을 청결하게 한 사건이나 베데스다에서 삼십팔 년 병자를 고친 사건은 요한복음에만 나와 있습니다. 산상수훈, 오병이어 또 성경 전체에 사복음서에 기록이 되어 있고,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도 요한복음에만 나와 있어요. 십자가 죽음의 사건 사복음서에 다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볼 때 이게 왜 중요하냐? 아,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공관복음이라고 말하죠. 공통된 관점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요한복음은 공관복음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오늘 이, 이 도표만 봐도 요한복음에는 오히려 다른 공관복음 세 개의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지 않은 내용들을 많이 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네. 그리고 뭐 더 자세한 이야기를 하면 머리가 아프니까 우리는 이제 이 사건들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생애를 공부해 나가는데, 이렇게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에도 나와 있고 누가복음에도 나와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성경 양쪽을 다 보기가 어려워서 좀 더 자세하고 기-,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본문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생애를 살펴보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본문이 뭐냐? 이겁니다. 파란색, 녹색으로 나와 있는 녹색으로 나와 있는 본문을 우리는 중심으로 예수님의 생애를 살펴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탄생 기사는 주로 마태복음을 중심으로 살펴보고, 예수님의 세례에 관한 기사는 누가복음을 중심으로 살펴보고, 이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시험, 마태복음, 성전 청결 베데스다 사건은 요한복음에 나와 있으니까 요한복음을 중심으로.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죠? 이것은 이 저자가 사복음서에 나와 있는 것을 일일이 비교하면서 설명하긴 그렇고 해서 그냥 가장 본인이 주관적으로 아, 이 복음서를 가지고 설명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이것을 가지고 설명하겠다 하는 이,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이제 이게 한, 하나죠. 하나를 이제 중간틀로 아까 다섯 개로 나누겠다고 말씀드렸죠. 다섯 등분을 나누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 것입니다. 그래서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 오 기 이렇게 편의상 이름을 붙이겠고요. 일 기는 예수님의 사적인 생애입니다. 예수님이 세례받기 이전에 사생활 삼십 세까지 사적인 생애. 이 기는 육 개월간의 사역, 그 다음에 삼 기, 사 기, 오 기를 나누는 것은 일 년씩 나눴는데 유월절을 중심으로 이렇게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삼 기는 첫 번째 유월절과 두 번째 유월절 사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눠서 예수님의 생애를 보겠는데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활동을 하셨죠. 움직이시면서. 그래서 예수님의 이 중간틀 다섯 가지 예수님의 생애를 지도를 통해서 우리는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뭐 이건 별것 아니지만 한번 보실까요? 예수님의 생애를 우리가 공부하는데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 오 기 이렇게 나누어서 보겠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이것은 예수님의 일 기는 사적인 생애, 이 기는 육 개월 안의 사역, 그 다음 삼 기, 사 기, 오 기는 일 년씩 나누었는데 뭘 중심으로? 유월절을 중심으로 나누었다. 그리고 지도를 가지고 예수님의 생애를 함께 살펴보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봐야 될 게 뭘까요? 지도죠, 지도. 왜? 지도를 가지고 예수님의 생애를 살펴볼 거니까. 제일 먼저 세계 지도를 오랜만에 펼쳐보았습니다. 이미 공부한 것처럼 구약의 활동 무대는 여기 군청색 보이시죠? 이 범위 안에서 구약의 역사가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애굽의 모세 시대 애굽의 포로로 붙잡혀갔던 그 시대, 애굽에서 포로 생활할 때부터, 그러니까 맨 서쪽은 애굽 정도 되네요. 이쪽은 어딜까요? 에덴 동산이 있었던데, 그 다음에 바벨론 제국, 페르시아 제국, 헬라 제국, 여기까지가 이 경계선. 대충 이만한 액자, 이 틀 안에서 구약이 이루어졌다. 그러니까 세계 지도를 펼쳐놓고 이렇게 보시면 실제로 성경의 무대는 매우 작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더 작은 것은 뭡니까? 예수님의 생애는 이 더 작아요. 예수님은 사실 거의 팔레스틴 지역에서 활동을 했잖아요. 예수님 무슨 비행기 타고 대한민국을 방문한 적이 있는 것도 아니고 미국까지 가신 적이 있는 것도 아니고 늘 걸어다니거나 나귀를 타거나 말을 타고 움직이시면서 예수님은 주로 팔레스틴 지역에서 활동했기 때문에 이 빨간색 이 부분이 예수님이 공, 저, 살았던 생애의 무대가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이만큼을 좀 더 큰 지도로 펼쳐 놓아 본 것입니다. 예수님의 오시기, 예수님의 전생의 지리적인 영역. 여기 보시면 여기가 우리가 말하는 지중해입니다. 지중해 바다고 여기는 갈릴리 바다라고 되어 있는데 갈릴리 호수죠. 엄밀하게 말하면 갈릴리 호수. 그리고 갈릴리 호수에서 요단강이 흐르고 그 밑으로 사해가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은 이미 나라를 로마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했죠. 지난 시간에 다 공부했습니다. 멸망당하고 이제 로마 제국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방법이 두 가지 있었어요. 하나는 유화 정책을 써서 당시에 분봉왕, 이스라엘의 유, 유력한 세력이든지 그 지역에서 특히 에돔, 여기가 보시면 요단강이 있고요. 여기가 밑에가 에돔이고 그 다음에 암몬이고 암몬, 그 다음에 그 위가 모압인데 이 에돔 족속들이 이 로마 제국이 초창기부터 상당히 일찍 왕정 국가를 그래도 유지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까지 로마 제국에 힘이 미치지 않았던 것 같아요. 힘이 미치지 않았는지 그냥 도와줬는지 모르지만, 그리고 로마 제국 이전에는 뭐가 있었죠? 셀루커스, 셀루커스 왕조가 있었는데 이 셀루커스, 셀루커스 왕조가 왕조가 힘을 잃었을 때 잠시 여기저기서 하스모니안 왕가가 일어났다고 그랬죠. 유대, 유대인들이 한 백여 년 동안 독립정부, 독립된 왕국을 가지고 있었어요. 마카비라는 사람이 일어나서 성전을 더럽히는 이 셀루커스 왕조의 반기를 들고 일어나서 세력이 약해진 틈을 타서 한 백 년 동안 하스모니안 왕조를 이루었는데, 이때, 이때 에돔, 이 강 건너까지 에돔 왕국을 정복하고, 에돔 왕국을 정복하고 헤롯의 할아버지가 그때 에돔 왕국의 왕이었는데 정복해버리고 어떻게 합니까?
헤롯의 할아버지를 왕에서 끌어내려서 총독으로 임명했다. 이 지역의 분봉왕, 분봉왕이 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 대헤롯이라고 보통 말하는데 예수님 당시에 헤롯은 에돔 사람이에요. 이게 에돔 사람이고 그냥 평범한 에돔 사람이 아니라 그의 할아버지가 여기에 왕이었던 사람입니다. 왕. 근데 이제 예수님의 탄생 시기에는 셀레우코스 왕조도 멸망당했어요. 로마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이제 로마 제국이 이 땅을 통치하던 시대인데 로마 제국은 두 가지 방법을 썼습니다. 원래 처음에는 유화 정책을 통해서 이 지역의 이 특히 에돔 왕, 에돔 왕의 후손인 헤롯, 헤롯 왕에게 이 지역을 통치할 통치 권한을 주었죠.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헤롯 대왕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이 지역을 전체를 통치를 했습니다. 그러나 헤롯 대왕이 죽고 나서는 그 지역을 크게 셋으로 나누죠. 셋으로 나눠서 유대와 갈릴리, 사마리아 이 지역은 헤롯 아켈라오에게 맡겼었다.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헤롯 아켈라오라는 아들에게 맡기고 그 다음에 뭐 데가볼리, 그 다음에 베레아 이런 데 헤롯 안티파스와 또 헤롯 빌립에게 다른 헤롯 대왕의 아들들에게 이 땅을 주어서 통치하게 했다. 분봉왕이라고 말한다. 그렇죠? 그래서 분봉왕. 그런데 여기 헤롯 아켈라오가 이 지역을 잘 다스리지 못해서 민심이 흉흉하자 곧 어떻게 합니까? 로마 제국은 헤롯 아켈라오를 파면을 시켜요. 분봉왕에서 파면을 시키고 대신 그때부터는 여기를 직영을 했다. 직접 통치했다. 그래서 총독 제도가 시작이 됩니다. 총독 제도가 그때부터 시작이 되고 이쪽은 총독 제도가 시작이 됐는데 여기 이쪽은 여전히 분봉왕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붙잡힐 무렵에 보면 빌라도 총독이 나오고 또 헤롯 어, 분봉왕 헤롯이 나오잖아요. 그 분봉왕 헤롯은 여기 헤롯 안, 안티파스거든요. 헤롯 안티파스. 왜 총독도 나오고 분봉왕도 나오느냐? 이렇게 그 지역을 다스리던 총독이 있었고 또 다른 지역을 다스리는 분봉왕이 있었기 때문이다 하는 이야기를 드리지요. 자, 지도로 보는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유대, 갈릴리, 사마리아. 이것을 어떻게 이렇게 나눠졌을까요? 어느 날 갑자기 자를 대고 나눈 게 아니라 이미 어떤 정서적인, 지역적인 감정이 이미 골이 깊어서 사마리아와 유대는 나뉘었지요. 어떻게 하십니까? 유대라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남왕국 유다 땅을 말하고요. 남왕국 유다 땅.
그리고 사마리아는 어디였습니까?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가 사마리아죠. 그런데 이미 구약에서 공부한 것처럼 북왕국 이스라엘이 먼저 앗수르 제국에서 망했죠. 근데 앗수르 제국은 이 북왕국 이스라엘 땅에 외국의 잡족들을 갖다가 이주시켜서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여인들하고 결혼을 시키고 해서 피를 더럽혔다. 그래서 혼혈족, 순수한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아니라 피가 더러워진 혼혈족들이 태어났는데 이 혼혈족들을 사마리아인이라고 한다. 그랬죠. 사마리아인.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사마리아인과 유대인은 서로 미워하게 되고 하나가 아닌 분리가 되게 됩니다. 지역적으로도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리심산을 중심으로 성전을 짓고 그곳에서 신앙생활을 했고, 유대인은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어서 그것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지요. 얼마나 특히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어요. 순수한 혈통이 더러워졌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열성파들은 갈릴리 지역으로 여행할 때 이렇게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지 않았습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먼 길을 가더라도 이 사마리아 사람들과 마주치지 않기 위해서 빙 돌아다녔어요. 빙 돌아다녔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에 가서, 사마리아 수가성에 가서 여인을 만나고 물을 달라고 대화를 나누고 하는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이것은 당시 유대인들의 관습으로는 매우 충격적인 사건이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데가볼리 베레아가 있는데, 시간적으로 보면 예수님의 사생애와 공생애로 나눌 수가 있죠. 사적인 생애 이십구 년 육 개월, 공적인 생애는 사 등분을 해서 먼저 육 개월, 그 다음 일 년, 일 년, 일 년. 사생애를 일 기라고 말하면 공생애는 이 기부터 사, 오 기까지다. 이 기, 삼 기, 사 기, 오 기 그렇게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예수님은 유월절로 따지면 네 번의 공생애 기간에, 공생애 기간이 사실은 삼 년이 좀 넘어요. 여기 보면 삼 년 육 개월이네요. 삼 년 육 개월이면 유월절을 네 번을 지내게 되겠죠. 네 번의 유월절 중에 예수님께서 세 번은 유대 지역, 여기 특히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유월절을 지냅니다. 그러나 한 번은 예루살렘에 내려오지 아니하고, 원래 예수님은 주로 공생애 삼 년 육 개월의 공생애를 갈릴리 지역을 중심으로 사셨거든요. 활동을 하셨고 갈릴리 호수 주변에서 그러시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 공, 네 번의 유월절 중에 세 번은 유대 땅 내려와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유월절을 지켰고, 한 번, 세 번째, 세 번째 유월절은 여기 갈릴리 호수가에서 베세다라고 나와 있네요. 갈릴리 베세다에서 유월절을 보내십니다.
공간적으로, 지역적으로는, 공간적으로는 아니고 지역적으로라는 말이 맞을 것 같기도 하고요. 주로 예수님은 유대 지역과 갈릴리 지역을 오고 가며 사역을 하셨다. 주로 갈릴리 지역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고, 이제 명절을 보내기 위해서, 특히 유월절 명절을 지내기 위해서 이렇게 유대의 땅에 내려오시곤 하셨습니다. 자, 이제 네 번의 유월절을 어떻게 보내는가, 시간적으로 네 번의 유월절을 어떻게 보내는가 한번 보실까요? 처음 육 개월 갈릴리에서 내려오셔서 세례를 받으셨다. 사실은 이렇게 하니까 예수님 멀리 오신 것 같은데, 갈릴리 지역, 사마리아 지역, 유대 지역, 예수님 당시에 팔레스타인 땅을 크게 삼 등분을 했어요. 그 중에서 갈릴리 지역의 맨 남쪽 끝, 그리고 사마리아 지역의 맨 북쪽 끝, 이 지점에 어디가 있느냐? 나사렛이라는 자그마한 성읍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사렛은 갈릴리 지역에 포함이 되는 맨 남쪽이 되겠습니다. 나사렛. 여기서부터 해놓으니까 여기 멀리서 온 것 같은데, 사실 이즈음에서 예수님 나사렛에서 이십구 년 육 개월 동안 삼십 세가 될 때까지 뭐 하셨어요? 목수 생활을 하셨습니다. 아버지 밑에서 목수 생활을 하셨죠. 그러다가 삼십이 되어서 세례를 받았다. 요단강에 내려오셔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다. 그리고는 물론 이제 앞으로 공부합니다. 지금은 개관이니까 바로 돌아간 게 아니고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시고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아무튼 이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 광야 생활을 끝낸 다음에 돌아가셨다. 돌아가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때부터 예수님의 생애가 열려요. 공적인 생애가. 첫 번째 유월절을 예루살렘에 와서 보내시는데, 이때 성전을 청결하게 한 사건, 성전을 청결하기 위해서 장사꾼들을 쫓아내고 또 비둘기 파는 가판대를 뒤엎고 한 사건이 이때 이뤄집니다. 그리고 이때 니고데모를 만나서 니고데모가 어떻게 하면 거듭납니까 하는 중요한 질문이 첫 번째 예수님이 유월절을 지내기 위해서 유대 땅에 오셨을 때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리고 다시 예수님은 이제 갈릴리 지역으로 돌아가셔서 사역을 하시다가 그 다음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또다시 내려오십니다. 그 다음 해에 이때 있었던 사건 중에 가장 큰 사건이 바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치유하시고 고치신 사건이다. 이야기고요. 또 돌아가셔서 갈릴리 중심으로 사역을 하시다가 세 번째 유월절은 어디서 보내셨다고 했죠? 안 내려오셨어요. 예루살렘에 안 내려오시고 베세다 지역에서 이때 사역을 하시는데, 이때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이 이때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물 위를 걸으시고 제자들이 예수님 물 위를 걸어오면서 예수님 예수님을 보시고 귀신이 다 소리를 지르고 한 이 모든 사건들이 이 세 번째 유월절 전후에서 있었다. 그런 것입니다. 네 번, 그리고는 다시 갈릴리 돌아가서 사역을 하시다가 네 번째 유월절을 지내기 위해서 내려오시는데, 네 번째는요, 예수님께서 일찍 출발하셨어요. 다른 때는 유월절만 지키기 위해서 걸어서 와야 되니까 한 달이나 전에 출발을 하셨겠지요. 그런데 네 번째 마지막 유월절은 한 달 전, 두 달 전이 아니라 한 육 개월 전에 출발합니다. 그래서 유월, 이번에는 유월절 이전에 그 전해에 있는 초막절, 초막절은 가을이죠. 초막절을 지키세요. 예루살렘에서. 그리고 수전절을 지키세요. 수전절은 십이월 말이죠. 그러니까 마지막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정리하기 위해서 마지막에는 예루살렘, 이제 갈릴리를 떠나서 일찌감치 예루살렘에 들어오셔서 예루살렘에 상당히 오랜 시간을 계셨다. 초막절, 수전절, 그러면서 사람들을 가르치기도 하고 또 변론, 특히 많은 변론을 하죠. 유대 지도자들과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율법사들을 통과 변론하면서 당신이 누구인가를 드러내는 일을 주로 하십니다. 예수님 당신이 누구인가를 드러내는 일을 하셨다. 수전절이 십이월 말인데요. 수전절을 지내고 예수님께서 잠시 쉬러 베레아 지역으로 나가십니다. 베레아 지역에서 쉬다가 이제 마지막 유월절을 지시기 위해서 어, 유대 베들레헴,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데, 이때 들어오는 과정 속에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고 이런 사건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네 번째 유월절에 들어오셔서 어떻게 하셨어요? 유월절 희생양으로 유월절 절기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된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이렇게 해서 네 번의 유월절을 예수님이 지켰는데, 세 번은 예루살렘 성에 오셔도 지켰고, 그 중에 한 번, 세 번째는 그냥 갈릴리 호수에서 지키셨다. 아까 이제 사복음서 중에 공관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공관복음과 요한복음이 어떤 차이가 있느냐, 많은 내용의 차이가 있지만 특히 이제 그 행적을 쫓아가는데 공관복음은 주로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 지역에서 활동하신 것을 주로 기록을 했어요. 그러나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기 때문에 이 진리를 선포하는 어떤 이적보다도 진리를 선포하는 쪽에 초점을 두고 유대 지역에서 예수님이 사역하신 것을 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공관복음과 요한복음은 중복되는 부분이 별로 많지 않아요. 공관복음은 서로가 중복되는 부분들이 많지만, 왜냐하면 어, 예수님이 사역한 지역 자체를 분리해 볼 때, 갈릴리와 유대 지역을 분리해 볼 때 공관복음은 갈릴리의 사역을 주로 기록을 했고 요한복음은 유대 사역을 주로 기록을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테스트는 넘어가지요.
자, 오늘은 이제 처음, 처음 시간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부터 이것을 하나하나 더 자세하게 살펴보게 될 텐데요. 오늘 제가 하, 강의한 내용들이 짧지만 아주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지금 말씀드린 것들을 간단하지만 다시 한번 복습을 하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성경을 읽는 것도 읽는 것이지만 제 강의를 복습하면서 아, 예수님의 생애 삼십 년을 이렇게 좀 그림을 머릿속으로 그려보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사복음서가 다 어, 똑같이 무슨 똑같은 관점에서 기록된 것도 아니고 똑같은 시간 배열로 기록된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마태복음만 읽을 때는 아 이런가 보다 하는데 누가복음 읽으면 또 혼선이 비고 마가복음 읽으면 또 혼선이 빚어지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역사적인 흐름을 따라서 시간을 흐름을 따라서 예수님이 어떻게 삼십 년의 생애를 사셨는가, 삼십삼 년의 생애를 사셨는가를 머릿속으로 큰 그림을 그리면 사복음서를 읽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시간이 되는 대로 이제 사복음서는 양이 많은데 짧은 몇 주 만에 이것을 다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복음서는 특히 우리가 너무 낯설지도 않고 익숙한 부분들이 많잖아요. 다시 한번 마태복음부터 쭉 시간 나는 대로 성경을 읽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 주 동안 평안하십시오.